네. 일단 ChatGPT를 활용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이제 확장 프로그램들을 같이 사용을 해주시면은 뭐 Talk to ChatGPT라고 하면은 음성으로 내가 메시지를 전달할 수도 있고, ChatGPT for Google이면은 내가 구글로 검색을 하면서 실제 어떤 어시스트를 받을 수 있는 뭐 다른 ChatGPT가 해주는 그 답변도 같이 볼 수가 있는 그런 것들을 같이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런 확장 프로그램들은 적어도 이제 크롬 웹스토어에서 제공하는 부분들인데, 이게 기본적으로 우리가 설치해야 되는 게 크롬 브라우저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이런 효과, 이런 이제 확장팩들을 쓰고 싶다라고 하면은 크롬 브라우저를 설치를 해주셔야 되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뭐 맥에는 사파리가 있고 그 다음에 윈도우즈에는 익스플로러가 이제 기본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을 거예요. 익스플로러를 일단 띄운 다음에 크롬 브라우저를 먼저 설치를 해주셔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google.co.kr 들어가서 그냥 간단하게 여기에서 뭐 크롬 브라우저 다운로드 이렇게 치면은 크롬 브라우저를 바로 다운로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 클릭 한번 해주시고 크롬 다운로드 이렇게 해주시면은 이제 크롬 브라우저에서 크롬 웹스토어에 들어가면은 ChatGPT랑 관련된 여러 가지 좀 장점들을 같이 활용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네, 여기에서 바로 파일 열기 눌러주시면은 이제 이렇게 설치 화면으로 이동이 되고, 여기 이제 설치 화면에서 크롬 브라우저를 이제부터 사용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렇게 하면은 일단 지금 현재는 설치 화면이 되는 거고, 네, 다운로드가 다 완료되면은 크롬 브라우저에 설치 대기 중 이후에 이제 간단하게 이제 설치는 됩니다. 이걸 먼저 다른 ChatGPT 확장 프로그램을 쓰기 위해서는 이걸 먼저 적용을 시켜줘야 된다라는 게 첫 번째. 여기에서 이제 자동으로 이렇게 밑에 뜨게 되는데, 크롬 브라우저 이제 설치가 되면 아이콘도 이렇게 생긴 거 확인할 수 있죠. 여기 이제 들어가셔서 이제 앞으로 ChatGPT에서 내가 조금 더 유용하게 쓰고 싶다라고 하면은 크롬 웹스토어에 들어가실 수 있게 되고, 요 크롬 웹스토어에서 내가 뭔가를 설치를 한다. 제가 만약에 뭐 talk to ChatGPT 이런 거 설치를 하면은 이게 이제 Talk to ChatGPT, 제가 ChatGPT랑 이제 같이 뭐 음성으로 메시지를 전달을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기능들이 되는 거죠. 지금 이제 저는 이제 기존에 제가 설치를 한 다음에 삭제를 한 상태라서 이미 이제 삭제를 하라고 뜨지만 처음 설치하신 분들은 여기에 이제 크롬에 추가 이런 버튼이 뜨면서 웹스토어에서 이제 추가 확장 기능들을 설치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뭐 추가적으로 여기에다가 기본 앱이라고 이렇게 치면은 기본 앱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내가 뭐 윈도우에서 메일을 뭘 기본 앱으로 쓸 것이냐. 지금 웹브라우저 같은 경우도 여기 클릭을 해주시면은 기본 앱을 내가 마이크로소프트 엣지로 쓸지 크롬을 쓸지 인터넷 익스플로러를 쓸지, 제가 만약에 크롬 웹스토어랑 관련된 확장팩이 좀 많다라고 하면은 크롬을 선택을 해주시고 끝나라고 하면은 네, 자연스럽게 이제 크롬으로 환경 설정이 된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